아, 오늘 방송 좆됐네 진짜.
설렜다고?
어.
너 지금 약간 설렜어?
응.
좋아?
응.
야, 내가 근데 또 어마어마한 거를 이제 수아 씨 매니저한테 받았거든. 수아 잠깐만 들어와 볼래?
오, 좋아요.
조심해라, 조심해라.
미안, 미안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좋아요.
<laughs> 이게 뭐냐면 여기 수아 몸이 있더라고요. 하체가 두 동가리가 들어가 있더라고.
돈을 딴 거야?
응.
야, 그러면 이거 수아야?
응.
아유, 일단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근데 뭘 감사해, 내 건데.
아유, 이거 두 동가리가 있잖아.
그래.
그러면 둘 다 너 거야?
야, 너 해지한테.
아니, 나 말고 역태형이나 이제.
아이,
남자 배우랑 여자 배우랑 페이가 다르죠?
난 몰라.
다르지 않을까?
페이 뭐 필요하나?
그래. 지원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.
원래 근데 열정페이야 얘가. 나는 그 뭐 우정 출연 뭐 아니 까메오 뭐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.
수아한테 오늘 표정을 좀 배워가지고 약간 섹시한 표정이라든지 뭐 기분 좋은 표정이라든지.
사실 로보트 연기로 뭐라고 해, 사람들이.
그래도 그거라도.
You got me sprung and I don't care who sees. 'Cause baby, you got me. You got me.
아주 좋아.
사실 나 말은 좀 방송할 때 세게 하는데 잘 몰라요 진짜. 저는 뭐 외국 보내본 적도 없어요. 저만 자꾸 갔어요.
혹시 꿀팁 이런 거 했나요?
근데 그러면 오래 만나, 오빠?
네. 그래서 그런가?
그래서 짧았어, 다?
2년?
어? 그래? 그러면은 그걸로 보낸 스타일 수도 있어.
별로.
버섯으로.
내가 또 버섯머리 전문이잖아.
아, 맞지 맞지. 아,
맞아, 내가 버섯머리가 좀 좋아. 나쁘다는 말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었던 것 같아.
훌륭하네.
궁금하니?
응.
이때까지 많은 유튜버들 만나봤잖아.
응.
우린 어때?
선비?
맞아, 맞아요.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.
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치킨 왔어.
치킨 왔어?
우리 둘이서 먹는 거야?
우리 둘이면 좋은데 한 명 더 있어. <laughs> 수아는 바람 피워봤어?
아, 유부남을 사귀어봤어.
우초밥 하시는 그 남자.
아, 유초밥 장사하시는 분을 사귀어봤다고?
유튜브 친구들 하이바. 오늘 먹방은 굽네 치킨, 고추 바사삭, 그리고
아주 좋아.
야미야미 얌야미 할게요.
아,
따라라라.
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.
아 그래?
아유, 저는 아유, 제가 뭐가 초라합니까? 저는 지금도 해지 생각밖에 안 합니다. 해지 보고 싶은 생각밖에 안 해, 진짜.
아, 자꾸 나가라 하시는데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원래 남녀 사이는 둘이 이제 방에 한 방에 갇혀 있을 때 뭔가가 이제 그럼 되지 임마.
그러면 셋이 돼.
레전드지 레전드.
네.
휴대폰 결제 내역에서 찍힌 거지.
음.
몸에 그 낙서한 거 있더라고. 아유 감명 깊게 봤어.
음.
몸에 낙서한 거. 이제 몸에 이제 뭐라고 낙서가 돼 있냐면
아, 김어디.
조직 폭력배.
아, 조지 워싱턴.
조지 워싱턴.
근데 사실 그거는 여자를 하대하는 말이잖아. 기분 안 나빠?
처음이라 너무 얼떨떨해서 그런 기분은 몰랐어.
질문 수준 진짜 선비네. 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좀
와 진짜 이거.
아유, 백국의 아이가!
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따라라. 딸랑딸랑이라고 별풍선 터지면 딸랑딸랑 해줘.
아니야 맞아. 딸랑딸랑 맞아.
아주 좋아.
수아님 제일 특별했던 장소는?
솔직히 그건 기억 안 나고 침대에서 하는 걸 좋아하는데 둘 다 땀을 다 뻘뻘 흘리면서 했던 게 기억이 나.
성민씨랑 문찬씨도 대답해주세요.
나는 좀 기억에 남는 거 있긴 해. 성민이의 관계를 구경할 때.
그게 뭔 소리야?
넌 몰랐지? 내가 깨어있는 거.
아이 왜 또 그래? 아 이거 주작이야 주작. 아 이거 둘이서 그래 좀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.
야, 근데 너 진짜 하얗다.
트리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선글라스 왜 껴?
조명이 너무
저기 뽀뽀는 할 수 있다며?
뽀뽀는 할 수 있는데 혹시 뽀뽀하고 싶어?
오늘 하지 못했어. 10개가 뽀뽀하기 아니야?
아, 10개가 아니라 333개가 뽀뽀하기야. 오늘 별풍선 존나게 안 터졌어. 사실 이대로면 오빠 뭐 먹고 살아. 차라리 나도 그러면은 나도 너 거기 들어가야 돼. 나도 좀 해주면 좋겠어.
트리팜님 별풍선 3333개 감사합니다.
키스보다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키스보다 더 해야 돼 사실.
아, 진짜?
방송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뽀뽀니까 뽀뽀까지만 하겠습니다.
사실 키스는 좀 빡신 것 같고.
이 정도면 형님 거 믿음이야 아닙니까?
잠. 아, 오늘 방송 좆됐네 진짜. 아, 잠깐만.
야. 시바도마 고자냐 방종해라.
아주 좋아.
로로노로님 별풍선 1002개 감사.
저도 하라고요? 뭘 너도 해. 나 커플 유튜버야 얘들아. 좀 어때 문찬이 뽀뽀했는데 느낌이 어땠어?
이거 강당되는 거가.
뜸을 들어서 더 설렜어.
설렜다고?
어.
너 지금 약간 설렜어?
응, 응, 응.
좋아? 엄마야. 진짜로? 문찬이 마음에 들어?
프로네, 프로네, <laughs> 프로다.
나 뽀뽀 진짜 오랜만에 한다.
어땠어 기분이?
어? 어?
입술 맛이 어떠하냐?
아휴.
아주 좋아. 근데 수아 씨가 나 나왔을 때 진짜 속마음을 물어보는데 너에게 진짜 성민이 나가서 뒤지기 싫으면
10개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야.
알겠습니다.
너 이거 연기야 진심이야?
뭐가? 나 연기한 적이 없는데?
내 눈을 보고 얘기해봐. 연기야 진심이야?
나 연기한 적이 없어.
시카긴 시카네님 스톤.
수아님 이제 시간이 지금 8분 초과 됐어.
어.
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제.
야, 8분치 결제해야 된다. 얘들아 그만 좀 해라. 아휴, 달콤했다. 인정. <laughs>